예전에도 한번 이 영상을 찍은 적이 있는데요. 이 하지정맥류 증상은 주로 불편한 증상이 종아리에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종아리 말고요, 허벅지 뒤쪽 부분으로만 이 특이하게 저림 증상을 만드는 하지정맥류가 있습니다. 대복제정맥과 소복제정맥을 허벅지 뒤쪽에서 연결하는 지아코미니라는 정맥에 피가 이제 역류가 돼서 생기는 현상인데요. 이 지아코미니는 사람 이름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 이름을 붙여서 지아코미니 정맥이라고 부르는데, 이 정맥은 쉽게 얘기해서 대복제 정맥의 허벅지 안쪽 부위와 소복제 정맥의 그 오금 부위 두 곳을 연결하는 허벅지 뒤쪽에 있는 정맥입니다. 근데 이 정맥이 보통 사람에서는 잘 없습니다. 잘 없는 정맥인데 특이하게 이렇게 대복제 정맥과 소복제 정맥 허벅지 뒤쪽에서 이렇게 그림에서 보시듯이 연결하는 정맥이 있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이 정맥에만 밸브들의 문제가 생겨서 원래 가던 대복제 정맥 쪽에 있던 피가 지아코미니 정맥 쪽으로만 역류가 돼서 피가 고이는 경우가 종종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 정맥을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서만 이제 이런 현상이 벌어지겠죠. 그러니까 지아코미니 정맥이 없는 사람은 이런 불편한 증상이 생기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이 이제 지아코미니 정맥이 사람들한테 어느 정도, 몇 퍼센트 정도 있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정확하게 알 수는 없는데 저희가 이제 진료를 이렇게 보다 보면 대충 한 10명에서 한 2명 정도는 이런 정맥을 갖고 있는 경우가 이제 발견이 됩니다. 이 정맥에만 문제가 있어서 피가 이 지아코미니 정맥에만 피가 팽팽히 고이게 되면 허벅지 뒤쪽 부위에서 특이하게 증상을 보이게 됩니다. 종아리 증상도 별로 없고 허벅지 뒤쪽에만 증상을 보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허벅지 뒤쪽에 이런 저림이 오니까 이게 이제 하지정맥류가 아니고 허리 쪽 증상이 아닌가 해서 사실은 정형외과나 신경외과 허리 치료하는 곳에서 먼저 진료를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 지아코미니 정맥에 의해서 저림이 생기는 저림은 신경학적 증상하고 조금 다릅니다. 뭐 전기가 오듯이 찌릿찌릿한 증상이 아니고 이렇게 피가 잘 안 통하는 듯한 저림, 이렇게 우리가 어렸을 때 고무줄 놀이를 했을 때 손목이나 팔 부위를 이렇게 고무줄을 꽉 짜맸다가 풀게 되면 이렇게 저림 증상이 오는 저림 있지 않습니까? 그런 저림의 불편한 증상을 허벅지 뒤에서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오히려 움직이고 걸을 때는 그 증상이 조금 완화가 되는데요.
가만히 앉아 있을 때, 특히 그 지아코미니 정맥이 이렇게 눌러지는 상태에서는 그 증상이 좀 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보통 의자에 오래 앉아 있을 때 허벅지 뒤쪽 부분이 깝깝해지고 저림 증상을 보인다 라고 하시고, 전혀 활동하거나 움직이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는데 이상하게 허벅지 뒤쪽 부분에서 저림 증상을 국한적으로 보인다 라고 이제 얘기들을 하시게 됩니다. 이런 경우는 이제 실제로 그 하지정맥류에 의해서 그쪽 부위의 증상을 보이는 게 아닌지 하지정맥류 병원에 와서 검사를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을 수 있습니다. 다음 이제 케이스는 그 지아코미니 정맥의 역류로 인해서 허벅지 뒤쪽에 불편한 증상을 보였던 환자분의 케이스 사진이 되겠습니다. 수술 전 사진을 보면 허벅지 뒤쪽에 혈관이 조금 튀어나온 것이 약간 관찰이 되면서 실제 혈관 초음파 검사에서는 이 지아코미니 정맥으로 아주 심한 역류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근본 수술로 지아코미니 정맥을 제거하고 밖에 보이는 정맥을 제거를 했더니 이 다리의 불편한 증상이 바로 다음 날부터 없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분처럼 이제 허벅지 뒤쪽에 혈관이 이 지아코미니 정맥에 의해서도 이제 바깥으로 튀어나오는 하지정맥류가 생길 수 있는데요. 이런 정맥이 있으면 그래도 의심을 해볼 수가 있는데 이런 정맥이 보이지 않는 경우에도 불편한 증상만 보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혈관 초음파 검사를 해보면 이 지아코미니 정맥 쪽으로 피가 역류되는지 안 되는지는 금방 확인이 가능합니다. 요 지아코미니 정맥은 이제 대복제 정맥과 소복제 정맥을 연결하는 정맥이기 때문에 그 연결하는 그 정맥만 발거술로 제거를 해주게 되면 그 증상이 깔끔히 낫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허벅지 뒤쪽 저림이 엉치나 허리 쪽에서 전기가 뻗쳐 내려오는 듯한 그런 찌릿찌릿한 저림이 아니고 허벅지 뒤쪽이나 종아리 쪽도 같이 증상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만은 허벅지 쪽에서 가만히 앉아 있거나 가만히 서 있을 때 심해지는 저림 증상이 있다면 가까운 혈관외과나 정맥류를 보는 병원에 가서 혈관 초음파 검사를 한번 받아보시는 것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